선생님 유미 계속하실 거 아니죠? 그죠? <laughs> 제발 그렇다고 말해. 미안해. 나 사실 어제도 했어. 모카형 유튜브. 목 쉬었을 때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기억에 남네요. 모카형님은 주로 어떤 걸 하고 나면 목이 쉬나요? 감기 걸렸을 때를 제외하고는 웬만해서 목은 안 쉬는데 자고 일어나면 목이 쉬기는 합니다. 한 번 더 듀오하고 싶은 스트리머나 가장 마음에 드는 스트리머는 누구인가요? 가장 마음에 드는 스트리머의 현이일세지? 아무래도 많이 챙겨줬으니까. 혹시 롤에서 지금까지 했던 판 중에 제일 기억나는 판 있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아는 얘가 마스터 승격전이었어. 나랑 게임을 돌렸어. 내가 마스터 승격전을 올려줬어. 그리고 난 떨어졌어. 아직도 기억나. 애교 박제된 거 보실 때마다 솔직히 좋으시죠? 아니요. <laughs> 박제된 거 보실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조회수 보면 기분이 좋기는 해요. 모카골드 라이트, 마일드, 심플라떼 중에 어느 게 취향이신지. 취향 없습니다. 모카골드 싹 버렸습니다. 라이트, 마일드, 심플라떼까지 싹 버렸습니다. 요즘 마제님이 협곡이 아니라 체스에 빠져서 안 나오시는데 따라가서 같이 체스에 빠지실 생각 있으심? 아, 요즘 들어서 롤토체스가 너무 획일화됐어. 누가 누가 어떤 양산형 조합을 잘 뽑느냐 싸움이 돼버려가지고 1대7 마제님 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제 롤토체스에 흥미를 잃었습니다. 모카골드님, 엠마님과는 어떤 관계인가요? 불알 친구요. 댕댕이를 좋아하십니까? 떼걸룩을 좋아하십니까? 둘 다 좋아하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떼걸룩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댕댕이는 손이 너무 많이 가. 제가 둘 다 키워봤거든요. 지금 제 체력으론 댕댕이의 체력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걔가 나한테 달려들면 나 기절할 것 같아. 아싸입니까? 인싸입니까? 자발적 아싸입니다. 롤하면서 아직도 기억나는 사람, 핸즈요. 리엔즈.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아니라 항상 기억하고 있어. 아, 핸즈 서포 진짜 너무 잘해. 만약에 누군가 냥체 5분이랑 신청곡 애교 뽑으면서 합쳐서 냥체로 신청곡이나 냥체 애교로 되나요? 냥체 애교는 안 되는데 냥체 신청곡은 해주겠습니다. 방금 선언했습니다. 블루님 조난을 뵐 수 있나요? 다이아 가면 랭크 돌려주실 건가요? 요즘은 솔랭만 해서 아마 진짜 너무 팀원이 답답해서 서렌 두 표가 얻고 싶을 때 가끔씩 듀오를 하긴 합니다. 강제 서렌은 이제 그만.
순대국밥 대 파스타 대답 잘하시기 바랍니다. 나 둘 다 좋은데 개인적으로 국밥을 더 많이 먹어요. 근데 이게 좀 갈리는 게 혼자 먹으면 국밥 아니고 파스타야. 왜냐면 파스타가 뒤처리가 더 쉬워. 근데 같이 먹으면 국밥이야. 형이 가장 좋아하는 커피숍 커피가 뭔가요? 커피숍 안 가립니다. 진짜 농담 아니고 안 가려요. 근데 유일하게 가리는 게 약간 유명한 브랜드들? 스타 엑스나 탐앤 엑스스 막 커피를 너무 태워서 내 취향은 아니더라고. 모카형이 낼 수 있는 목소리의 종류는 몇 개 정도인가요? 이 질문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우리 한번 세봅시다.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뭔가 조금 세기가 애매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내가 목소리가 딱딱딱 구분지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대략적으로 크게 나누자면 안녕하세요 라고 중음으로 얘기하고 안녕하세요 라고 저음으로 얘기하고
안녕하세요
라고 고음으로 얘기하는 거. 한 이 정도 세 가지만 알아둬도 뭐. 이제 여기서 조금씩 변형해서 뭐 달라지는 목소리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이제 응용하면 막 여왕은 그대들을 받아들이겠다 라던가. 모카형 혹시 스트리머 중에서 좋아하는 사람 있어? 없어. <laughs> 그게 연인으로서의 감정이라면 없어. <laughs> 돈으로 맞을 때의 기분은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 아, 빡치는데 좋아. 아, 진짜. 아, 근데 빡치는 건 빡치는데 좋은 건 좋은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빡치긴 하거든. 그 순간만은 정말 화가 나긴 하지만 곧 들어올 돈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진단다. 모카형님, 좋아하는 음식과 음료 굉장히 셰프로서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내 닉네임을 보고 좋아하는 음료를 모르겠어? <laughs> 좋아하는 음식은 대부분 안 가리긴 하는데 굳이 날, 아, 내가 요리해줄게요. 무슨 음식 좋아해요? 라고 물어보면 난 소고기! 소고기! 스테이크! 소고기!
티.
투컴 오면 계획 중인 게임 있으신지 알고 싶네요. 진짜 많아요. 일단 어크도 하고 싶고 파크라이도 하고 싶고 이건 스팀 게임 켜봐야 알아. 사둔 것도 많고 찜해놓은 것도 많고 그 다음에 뭐 바이오 하자드도 하고 싶고 레지던트 이블 2 하고 싶고 막 Bottom이 하나인 이유는 무엇인지. 이게 사실 정확히 얘기할게요. 이게 사실 내가 한 말이 아니야. 나 이거 얘기를 안 했는데 이거 내가 한 말이 아니라 핸즈가 했던 말이야. 사실. 그러니까 핸즈랑 bottom 듀오 갔을 때 내가 먼저 죽고 핸즈가 죽고 핸즈가 bottom은 하나 라고 채팅 쳤고 그게 삘 꽂혀서 닉 변했어요. 제일 잘하시는 챔피언이 뭔가요? 근래에는 유미를 제일 잘하긴 했는데 원딜 챔프로 따지면 애쉬? 애쉬 좀 잘했습니다. 거울 보실 때 냥체 애교했던 거 생각나시면 무슨 기분인가냥? 거울을 안 봐! 내가 집에 혼자 있는데 거울을 볼 일이 없어! 모카 냥냥 골드 선생님 맨날 때리시는 그 키보드 정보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이거를 엊그제 컴퓨터 이제 시키면서 트수들이랑 이제 상담을 해봤는데요. 네, 제가 쓰는 키보드랑 마우스가 단종됐대요. <laughs> 한 가지 말하자면 게임용 키보드 마우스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사무용입니다. 컴퓨터 사면 기본으로 딸려 나오는 라디오나 ASMR 같이 소장할 수 있는 오디오가 필요합니다. 아, 이건 진짜 만들어야겠다. <laughs> 아, 요청이 너무 많다. 모카님 솔로 된 지 얼마나 됐어요? 꽤 오래됐어요. 기억도 안 날 만큼. 목 관리는 하고 계신가요? 만일 하고 계시다면 어떻게 하고 계신지 알고 싶어요. 내가 목 관리를 안 합니다. 솔직히 도서관에서 기지개 켜면 눈치 보이시죠? 내가 도서관에 갈 일이 없어요. 롤 말고 다른 온라인 게임은 생각 없으신가요? 다른 온라인 게임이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다른 온라인 게임까지 섭렵한 겁니다. 근데 단지 롤을 많이 하고 있을 뿐이에요. 온라인 게임 진짜 많이 했어요. 모카형 고인이웬 유미 재강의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재강의까진 아닌데 유미 영상은 계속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모카형 운동 시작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근데 이러다가 또 건강에 적신호 들어오면은 운동을 조금은 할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작심 일주일이겠지만은. 저 21살 남잔데 언니라고 불러도 되나요? 아, 당연하지. 언니라고 해라. 비밀 컨셉 유지할 건지. 네! 유지할 겁니다. 솔직히 원하는 애교 나왔을 때 기분 좋으시죠? 그러니까 더 해줘요. 뒷말이 진심이고 앞말은 페이크지? <laughs> 저희는 모골단 맞죠? 맞죠? 너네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 이번 지스타 오실 생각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부산까지 가기에는 너무 멀어요. <laughs> 얼공하고 나서 얼공해야만 가능한 컨텐츠 하실 건가요? 예를 들어 뷰티. 뷰티는 아니고 약간 지스타 참석 후기 뭐 이런 건 하지 않을까? 유튜브 시작하게 된 이유, 원래 꿈은 뭐였는지, 그리고 1주년 축하 축하. 야, 순서 좀 바꿔라. 야, 유튜브 시작하게 된 이유 물어보는 김에 원래 꿈은 뭐였는지 물어보는 김에 아이고 1주년이었네. 그래 그것도 축하한다 이거 같잖아.
티.
기존에 그냥 재미삼아 올리던 유튜브 채널이 있었는데 이번에 방송을 전업으로 바꾸면서 유튜브 채널도 새롭게 개설하고 싹 갈아엎었죠. 원래 꿈은 뭐였는지, 원래 꿈이 뭐였을까? 초등학생 때는 맨날 사람들이 다 쓰는 의사, 뭐 선생님 이런 거, 뭐 중학생, 고등학생 들어와서 아이, 될 대로 되라, 어떻게든 살겠지. <laughs> 그 마인드로 지금까지 살아왔다. 모카님은 자신의 목소리가 좋다는 걸 알고 있나요? 예전엔 많이 부정했는데 요즘은 인정하는 편이에요. 첫 방송 때 뭐 했나요? 롤 했습니다. 현이랑 합방. 모카형, 엠마형은 남자로서 어때요? 야, 같은 남자로서 <laughs> 약간 그래, 친구로서 얘기하자면은 야, 엠마 정도면 솔직히 괜찮지 않냐? 엠마 정도면 괜찮지. 물론 내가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되고 싶진 않지만, 아니, 그치, 성격 좋지. 약간 배려도 잘하지, 눈치도 잘 보지. 이거는 진짜 존경해야 된다 싶은 게 자기가 원하는 방향을 정확히 잡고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걸로 성공했잖아. 아, 그런 건 좀 멋있다고 생각해. 목소리도 좋고. 그건 그래. 나는 고요님이랑 행복했으면 좋겠어. 난 고요님이랑 엠마 커플 찬성이야, 나는. 물론 고요님이 아까워. 추가될 예정인 룰렛 내용은 없는 겁니까? 없습니다. 전생에 고양이셨어요. 나도 내 전생을 모르겠는데 내 생활 패턴을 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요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 진짜 전생에 고양이였나? 내 고양이였나? 모카님 평소에 즐겨 마시는 커피 브랜드 알려주세요. 편의점 커피는 프렌치 카페. 보통 시켜서 먹는 데가 무명이라. 모카이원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길래 마제님도 적고 들어가시는 건가요? 마이콜님도 제 나이를 정확히 모르십니다. 모카님이 좋아하는 음악은 무엇인가요? 대표적으로 럼블피쉬의 비와 당신이나 시드사운드의 열애야. 모카년 1주년 아니, 모카년, 씨발. 모카형 1주년 축하드려요.
빡치냐?
모카형 1주년 축하드려요. 그리고 질문할 건요. 생방은 많이 하시는데 유튜브 올라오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런가요? 더 많이 올려주실 생각은 없는 건가요? 앞으로도 좋은 방송 많이 부탁드립니다. 생방송에서 나오는 게 유튜브로 많이 올라오지 못하는 건 편집자분들의 사정이나 이제 썸네일러 분들의 사정, 그리고 내가 또 유튜브를 막 시작하다 보니까 빠르게 가지 않고 천천히 완급 조절하려고 노력하는 느낌도 있어서 이제 처음부터 빨리 하면은 편집자분들도 힘들고 썸네일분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갈수록 더 늘어나게 하려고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시참 방송은 언제쯤 다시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내가 하고 싶을 때.
모카형 햄채 몇? 사이드 먹으면 배불러. <laughs> 햄버거 많으면 한 개. 진짜 잘 먹을 땐 2개까지 먹어본 적 있어. 모카형이 생각하는 롤 OP bottom 조합 top 5. 순위는 딱히 안 정할게요. 1. 루시안 브라움. 2. 케이틀린 나미. 3. 바루스 벨코즈. 4. 이즈리얼 자이라. 5. 자야라칸. 가장 행복하실 때가 언제신가요? 28일. <laughs> 아이, 그 이상의 말은 안 하겠다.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누구십니까? 다비치. 저 다비치 좋아해요. 젤나가를 믿으십니까? 아니요. 난 일단 종교 관련된 건 다 싫어. 믿으십니까? 라고 얘기하는 놈들 다 안 믿어. 그렇지만 매매는 믿습니다. 인정. <laughs> 형님은 평소에 하루 18시간을 주무시는 걸로 유명하신데 몇몇 시청자들에게 이것은 사람인가 고양이인가 세상에 이런 모카골드는 없었다! 라고 들으시는 모카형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묘생을 사시면서 주무신 시간 중에서 중간에 일어나는 일 없이 최장시간 주무신 적은 몇 시간인가요? 중간에 일어나는 일 없이 자기란 힘들어. 그나마 중간에 일어나는 일 없이 제일 많이 자본 게 29시간? 그러니까 일어났는데 다음날이었어. 노래 커버해보실 생각 있으신지? 있습니다. 만약에 있다면 어떤 노래 해보고 싶으신지. 좀 잔잔한 노래. 어차피 빠른 노래나 신나는 노래는 내가 못 따라가니까. 그리고 그런 것도 약간 생각이 있어요. 목소리를 바꿔서 듀엣을 해보고 싶기는 해. 재밌어 보이지 않아? 요즘 왜 유미 영상으로 빡치냥하는가 안 올려주세요? 너무 유미의 유튜브가 치중될까봐도 있어. 솔직히 얘기하면. 내 유튜브 자체가 유미 유튜브가 될까봐. 1년 전으로 돌아가도 같은 선택할 겁니다. 애시당초 제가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단지 그전까진 취미였고 이제는 직업. 롤챔스로 자신을 캐릭터마이징을 한다면 어떤 챔프가 좋을지. 여러 마리가 섞였는데? <laughs> 한 명으로만 설명할 수가 내 안에 여러 명이 있는데? 잠깐 일단 확실하게 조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나르도 한 마리 있고요. 가끔가다 애쉬도 한 마리 있고요. 그러니까 목소리로만 따지자면, 목소리나 성격으로만 따지자면 룰루 나미도 있고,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만 확립할 수가 없어. 그나마 조이. 그나마 고르자면 조이. 관전강의 시즌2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시즌2를 언젠간 할 생각이 있겠지만 그때 진짜 나도 즉석으로 받았는데 그렇게 많이 신청해 줄 줄 몰랐던 거라. 그래서 조금 정리하는데 혼돈이 있기는 했죠. 이제 다음번에 하면은 확실한 체계를 가지고 할 것 같아요. 형 라디오를 제대로 된 컨텐츠로 짜서 해볼 계획은 없으신가요? 아, 나 진짜 라디오 할까 얘들아? 아, 라디오 요청이 너무 많다. 야, 고민 좀 해볼게 진짜로. Twitch에서 방송을 시작하면서 가장 기뻤던 일은 무엇인가요?
난 솔직히, 이거 진짜 빈말이 아니라 가장 기뻤던 일을 굳이 꼽자면 오늘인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내가 1년이나 방송했는데 그래도 잘 해왔구나. 시청자들이 벌써 이만큼 많이 늘었구나. 나를 봐주는 사람이 많구나. 그게 너무 기쁠 수밖에 없지, 솔직히. 롤 스트리머로 계속 롤을 하실는지 아니면 종합게임 스트리머로서 다양한 게임을 하실지 궁금합니다. 종겜스가 될 겁니다. 롤 위주로 하는 종겜스. 블루캠방 한 번씩 해줬으면 좋겠는데 생각이 있으신가요? 2주년 때 고민은 해볼게. 2주년 되기 전에도 할 수 있으려나? 할 수는 있을 것 같아. 고민은 좀 해볼게. 일단 알았어.